신비로운 빛깔을 품고 천년의 시간을 견뎌온 고려청자는 단순한 도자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의 예술혼이 빚어낸 기적이자 찬란했던 역사를 온몸으로 기억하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고려인들은 흙을 빚어 하늘의 색을 담으려 했고 마침내 비취색으로 빛나는 비색청자를 탄생시켰습니다. 안개 낀 새벽의 신비로움, 깊은 바다의 고요함, 그리고 푸른 하늘의 청명함을 모두 머금은 듯한 그 빛깔은 세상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전무후무한 아름다움입니다. 이 빛깔은 그저 자연의 색을 모방한 것이 아니라 인류 역사상 그 누구도 도달하지 못했던 경지, 즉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빛을 창조해낸 예술적 혁명이었습니다. 고려청자의 비색은 흙 속에 숨겨진 미세한 철분과 불의 온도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룰 때만 나타나는 기적과도 같은 색입니다. 수많은 도공들이 가마 앞에서 밤을 새우며 불의 온도를 조절하고 유약의 배합을 수없이 실험하며 마침내 얻어낸 인고의 결과물이 바로 이 비색입니다. 그들의 땀과 눈물, 그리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이 불꽃처럼 타올라 비로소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던 색을 만들어냈습니다. 송나라의 태평노인조차 천하제일이라 극찬했을 만큼 이 비색청자는 당시 최고 수준의 기술력과 미적 감각이 집약된 인류의 위대한 유산입니다. 특히 흙과 유약에 철분을 넣어 굽는 철화 기법은 청자의 우아함에 강렬한 개성을 더합니다. 붓으로 거침없이 그려낸 문양은 마치 무게농담처럼 살아있는 듯하며 청자의 부드러움과 어우러져 동양적인 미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고려청자의 절정인 십이 세기에 탄생한 상감 기법은 그 어떤 예술가도 흉내낼 수 없는 독창적인 기술입니다. 흙을 파내고 그 안에 다른 흙을 채워 넣어 무늬를 새기는 이 섬세한 공정은 마치 도자기의 수놓은 한 폭의 그림처럼 고려의 우아한 멋과 기품을 고스란히 담아내고 있습니다. 학이 구름 위를 유영하고 국화가 만개한 듯한 무늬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자연과 하나 되고자 했던 고려인들의 정신이 형상화된 것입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수많은 장인들의 끊임없는 연구와 시행착오를 통해 완성된 것이며 이는 인류 문명사에서 유례를 찾기 힘든 혁신적인 발명이었습니다. 대표작 중 하나인 국보 제육십팔 호 청자 상가문학문매병은 은은한 비색 위에 학과 구름이 어우러져 고려인의 이상세계를 상징하며 고려 청자의 미학적 정점을 보여줍니다. 또한 청자 어룡형 주자는 살아있는 듯한 용의 모습이 도자기 속에서 헤엄치듯 표현되어 조형미와 상상력을 극대화한 작품으로 세계 도자사의 길이 남았습니다. 이러한 걸작들은 고려청자가 단순한 생활용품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장르로 승화했음을 보여줍니다. 고려청자는 단순히 미적인 아름다움을 넘어 그 시대의 철학과 기술, 그리고 문화의 총체적 산물이었습니다. 고려 사회의 귀족 문화와 불교 사상이 청자 문양에 스며들어 있으며 이는 청자가 단순한 공예품이 아니라 정신적 가치를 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고려인들은 청자를 통해 자연과의 조화를 추구하고 삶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정신적 깊이가 청자를 더욱 고귀하게 만듭니다. 오늘날에도 고려청자는 천년의 풍파를 견디고 살아남아 세계 곳곳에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메트로폴리탄, 브리티시 뮤지엄 등 세계 주요 박물관에 소장된 고려청자는 세상에서 가장 신비로운 빛깔로 불리며 한국인의 예술적 혼과 자부심을 전 세계에 전하고 있습니다. 고려청자는 단순한 공예품이 아니라 인류가 이룩한 위대한 문화적 성취이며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하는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그 비색은 인류의 자긍심을 상징하는 찬란한 빛으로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